안녕하세요 여러분, 황선생 만들기 교실의 황봉연입니다. 오늘은 동전지갑 시리즈 중에서 강아지 동전지갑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만들기 전에 재료 구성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강아지 얼굴 펠트지 2장, 그리고 동전지갑 덮개, 강아지 인형 눈 2개, 코와 입, 강아지 볼을 장식할 펠트 2장, 그리고 이것은 찍찍이, 지퍼 대용으로 쓰는 찍찍이입니다. 이것은 강아지 얼룩무늬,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은 동전 지갑을 목에 걸 수 있게끔 목줄입니다. 가죽 목줄 1개. 자, 구성 이렇게 살펴봤고요. 자, 동전 지갑을 만들 때 사용되는 접착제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자, 순간접착제나 글루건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편리를 위해서 글루건을 사용해서 동전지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강아지 동전지갑 얼굴에 뒤쪽 펠트지를 보면 이렇게 돈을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구멍이 뚫어져 있습니다. 이 뚫어져 있는 펠트지에, 자, 덮개에, 동전지갑 덮개에 글루건을 살짝 싸주시고, 구멍 나 있는 윗부분 쪽, 위쪽에 약 5mm 정도 위에 이렇게 덮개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붙여주시고, 그리고 동전지갑 얼굴 뒤쪽에 가장자리를 따라서 글루건을 이렇게 싸주시면 되겠습니다. 글루건이나 접착제 한꺼번에 다 싸주시면 굳을 수가 있으니까 일단 반 정도만 글루를 싸주시고, 자, 이렇게 맞춰서 뒷면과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꽉 눌러주시고, 자, 나머지도 이어서 가장자리를 따라서 이렇게 글루를 붙여주시고, 꾹꾹 손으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어린 친구들한테 글루건을 주면 될 염려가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어린 친구들과 만들 때는 접착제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얼굴이 만들어졌으면 다음에는 얼룩무늬를 한번 얼굴에 대보고요. 자, 이렇게 강아지의 얼굴. 자, 이렇게 갖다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얼굴을 만들 텐데요. 이 얼굴에 펠트지를 붙일 때는 처음부터 붙이지 마시고 이렇게 펠트를 가져다가 위치부터 잡아 놓으신 다음에, 예. 자, 이렇게 강아지 얼굴 모양이 될 수 있도록 붙여주시고 갖다 대주시고, 예, 이렇게. 자, 이 정도면 되겠네요. 이 정도 됐으니까 이 정도, 예, 위치를 대준 다음에, 자, 위치를 대주고, 그 다음에 글루건으로 펠트지를 이제 고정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주시고, 그 다음에 글루를 사용하실 때는 손이 데이지 않도록, 자, 이렇게 위치 잡은 데서, 그리고 두 눈과 코하고 입은 접착 펠트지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뒤에 이렇게 종이만 떼어 주시고, 아까 위치했던 자리에다 강아지 코와 입을 장식해 주시면 되겠고, 눈은 다시 한번 바로 잡아 주시고, 눈도 마찬가지로 종이만 떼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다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강아지 얼굴이, 자, 앞면, 동전지갑 앞면 강아지 얼굴을 장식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뒤집으시면 처음에 동전지갑 덮개, 뒤쪽에 덮개를 붙인 것을 바깥으로 꺼내 주시고요. 밖으로 꺼내 주시고, 이렇게 펠트가 나 있는 것들은, 펠트가 아니라 글루건, 접착제가 약간씩 묻어 있는 것들은 손으로 나중에 완성된 다음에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안쪽에 동전과 지폐 몇 장 들어갈 정도의 충분한 공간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 놓으신 다음에 접착제가 아니라 찍찍이 한쪽에 종이를 떼어내시고요.
자, 저기 떼어내시고 동전 입구에 가장 중앙에 이렇게 눌러주시고 다음에 윗부분에 종이를 떼어내시고 다시 꾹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눌러주시고 이렇게 잘 붙었는지 이렇게 찍찍이는 지퍼 대용으로 편리할 수 있게끔 찍찍이를 붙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전 지갑이 완성되면 마지막으로 요 목줄을 붙일 텐데요. 이 목줄은 동전 지갑의 입구 양쪽에 글루를 가늘게 2cm에서 2.5cm 정도 되게 이렇게 싸주세요. 이렇게 싸주시고 그 위에 목줄을 눌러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붙이실 때는 손이 대지 않도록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입으로 살짝 불어주시면 자, 목줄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동전지갑이 완성됐습니다. 강아지 동전지갑. 자, 오늘은 강아지 동전지갑을 만들어 봤는데 어땠나요? 좀 쉬웠나요? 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